반갑습니다. 돼지키움 컨설팅의 이일석입니다. 돈플래너, 돈돼는 강의와 함께하는 두 번째 강의. 이번 강의의 주제는 생산성 향상을 위한 변화의 조건입니다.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누가 이길까요? 토끼와 거북이, 그리고 람보르기니와 케이엠 원 전술 차량이죠. 군용 차량, 그리고 덴마크 직원과 네팔 직원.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영상을 보시기 전에 돈플래너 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관점에 따라서, 어, 생각하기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산속에서는 아마도 토끼가 이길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바닷속에서는 거북이가 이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 어떠십니까? 자, 람보르기니, 예, 그리고 군용차. 아우토반에서는 아마도 람보르기니가 압도적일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군용 차량은, 어, 자갈밭, 험지 이런 데서는 아마도 람보르기니를 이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덴마크 직원, 돼지를 키우는 데 있어서 덴마크 직원과 네팔 직원, 어, 당연히 덴마크 직원이 잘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지만요. 조건을 달리하면은 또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덴마크 직원이 우리나라에 와서 돼지를 키우면 본인 나라에서는 엠에스아이 삼십 도를 우습게 하던 직원이지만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렇죠? 어, 네팔 직원이 만약에 덴마크에 가서 돼지를 키운다면 어떨까요? 아마 쉽게 삼십 도 이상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조건이 다른 환경에서 다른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돼지의 종류에는 몇 가지가 있을까요? 아, 품종으로 보면은 대략 백여 종의 품종이 있고요. 그리고 상업적으로 가치 있게 보는 품종 한 서른 가지 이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그런 내용이 아니고요. 에, 저는 돼지의 종류를 두 가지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하나는 키우는 돼지, 하나는 커주는 돼지, 이렇게 두 가지로 한번 구분해 봤습니다. 자, 대한민국에 있는 돼지는요, 에, 키우는 돼지라고 저는 음, 말씀을 드립니다. 음, 열심히 키워야 됩니다. 그래도 클까 말까 쉽지가 않습니다. 유럽 국가들에 있는 돼지들, 우리보다 열심히 일을 할까요? 세 시면은 퇴근하는 일들이 많죠. 어, 주 오 일 근무하고요. 예, 우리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하루에 열다섯 시간도 일을 하는 우리나라. 반면 그런, 어, 유럽 국가들은 돼지가 커줍니다. 그죠? 공감하시겠죠? 그래서 굉장히 큰 격차를 보이고 있고요. 양돈 선진국과 대한민국을 또 다른 이렇게 비유로 한번, 에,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왼쪽은 크루즈가 아주 잔잔한 그런 바다를 항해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우측은 거친 풍랑 속에서 조그마한 배가 이제 사투를 보이, 벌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양돈 선진국과 대한민국 양돈 농가들의 어떤 그런 상황을 보여드린 건데요. 어, 이처럼 왼쪽 같은 경우는 굉장히 첨단 시스템으로 무장한 큰 배, 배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하게, 그죠? 자동 항법 장치에 의해서 별로 힘들이지 않고 배를 운전할 수 있겠죠. 그러나 우측 같은 경우는 정말 쉽지 않은, 정말 노련하지 않으면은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많은 노력과 노련함이 필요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또 다른 예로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왼쪽은 아우토반을 달리고 있는 부가티, 무려 시속 사백십칠 킬로미터 퍼 아워의 속도로 엄청나게 빠르게 달리고 있고요. 우측은 시골 눈길에 헛도는 그런 불쌍한 포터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어진 환경이 전혀 다릅니다. 그리고 환경만 다른 것이 아니고 시스템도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만들어지는 결과도 크게 다를 수밖에 없고요. 목적지까지 가는 데 있어서 이 양쪽 상황은 어마어마한 차이를 보이게 되는 것이죠. 양돈 선진국과 대한민국의 어떤 양돈 사업 환경의 차이를, 또 결과물의 차이를 이렇게 극명하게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공감하십니까? 자, 또 하나 어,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돼지는 어떤 조건에서 잘 클까요? 아늑할 때, 쾌적할 때. 어떤 분들한테 이런 질문을 드렸더니 어떤 분은 아늑할 때 잘 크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하고요. 어떤 분은 아, 그래도 쾌적할 때 돼지가 잘 크지 않겠어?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보는 관점에 따라서 어, 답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조건에 따라서 다르다. 이런 침실처럼 커튼이 쳐져 있고 따뜻한 어떤 스토브와 가습 장치까지 이렇게 곁들여져 있는 이런 침실 환경은요, 아픈 돼지, 피알에스가 양성인 돼지라고도 볼 수 있겠죠. 예, 아픈 돼지한테는 아늑한 환경이 더 좋다. 그리고 피알에스가 음성이고 또 다른 질병이 적은 그런 어, 돼지들한테는 어, 좀 쾌적한 환경, 예, 산소 공급이 좀 많이 되는 어, 그런 환경이 훨씬 더 돼지가 잘 큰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여름철을 난 돼지들 어떻습니까? 가을 되면은 예, 선선해지고 쾌적해지니까 사료를 엄청나게 먹죠. 예, 그러면서 빨리 큽니다. 그런데 이 환절기에 만약에 관리를 잘못해서 아픈 돼지를 만들어 놓잖아요. 그러면은 쾌적한 환경은 독이 될 수가 있죠. 예, 그래서 많은 농장 사장님들이 폐사가 많이 나는 그런 돼지들한테 무려 어, 겨울에도 삼십 도의 어떤 온도를 유지를 하는 정도로 극단적인 상황을 우리가 어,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조건에 따라 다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정상과 비정상 이렇게 써놨는데요. 왼쪽은 굉장히 밀사가 되고 있죠. 이렇게 밀사가 되는데 돼지들은 그냥 불그스름하고, 어, 굉장히 토실토실 잘 큽니다. 예, 우측은, 어, 전혀 밀사되는 상황도 아닌데 돼지들이 상당히 상태가 안 좋죠. 많이 죽습니다. 자, 왼쪽 같은 경우는 축사가 환기 개념도 없이 이렇게 대충 지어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후 폐사율이, 어, 일 퍼센트 수준밖에 안 되고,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밀사가 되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출하령은 백사십 일에서 백오십 일 사이면은 출하가 됩니다. 그리고 등지방도 이십일 밀리미터 아주 좋은, 예, 보통 뭐 출하가 빨리 되면은 뭐 품질이 안 좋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전혀 안 그래요, 이 농장은. 그리고 오른쪽 같은 경우는, 어, 직원들이 엄청나게 열심히 합니다. 그리고 직원들도 뭐 한 거의 칠, 팔 년 이상의 어떤 베테랑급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돼지는 잘 안 큽니다. 단열이라든가, 어, 환기 뭐 이런 부분들은 시스템은 굉장히 최첨단으로 잘 돼 있고 사육 면적도 충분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폐사율은 삼십 퍼센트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폐사를 보이고 있고, 출하량도 이백이십 일, 그다음에 등지방도 굉장히 얇고요. 어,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자, 왼쪽이 정상이겠죠. 왼쪽이 돼지가 크는 방식이고요. 오른쪽은 돼지의 유전력을 전혀 발휘하지 못하는 그런 힘든 상황이죠. 어, 그래서 돼지는 원래 왼쪽처럼 커야 되는 겁니다. 또 하나를 볼까요? 어, 제가 이천십 년도에 미국의 파이프스톤, 에, 모델 농장을 한번 이제 견학을 간 적이 있는데요. 왼쪽 아래 보시면은 사진이 한 장이 있는데 굉장히 먼지 알갱이가 굵은 것들이 찍혀 있어요. 먼지가 자욱한 돈사 내부의 모습인데요. 이때가 바로, 어, 삼월 말 사월 초 정도 됐던 시점이었습니다. 굉장히 건조하고, 어, 미국은 북미에 해당되는, 에, 그런 나라이기 때문에 겨울이 춥습니다. 꽤 춥고요. 이 사월 초였음에도 불구하고, 어, 외기 온도가 오 도에서 십 도 사이밖에 안 되는 그런 추운 날씨였는데, 어, 돈사 내부의 온도가 십팔 도더라고요. 근데 돼지가, 어, 며칠령이었냐면은 오십이 일령 돼지였습니다. 오십일 령이면은 대략 체중으로 보면은 뭐 한 뭐 십팔, 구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가 좀 안 될 겁니다. 예, 아무리 잘 큰다고 해도. 근데 그 작은 돼지들이 십팔 도에서, 어, 사육이 되고 있는 모습을 봤거든요. 만약에, 어, 대한민국의 농가라면은 오십이 일령 돼지들한테 어느 정도의 온도를 지금 만들어주고 있을까요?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아마 이십칠, 팔 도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런데 이 돼지들을 보니까, 어, 이후 체중이 약 오 점 한 팔 킬로그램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비육사에다 그냥, 어, 한 백 마리씩 이렇게, 어, 육 킬로그램도 채 안 되는 돼지들을 사육을 합니다. 예, 굉장히 넓겠죠. 어, 비육돈까지 크는 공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조그만 돼지들이 콘슬랏이라는 그런 차가운 바닥에서도 죽지 않고 크더라고요. 예.
그리고, 어, 오른쪽에 보-, 보이듯이 환기가 뭐 육백오십 파이 팬이 굉장히 시-, 크게 돌고 있, 있었고, 그래서 먼지도 굉장히 많았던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래도 돼지들이 약간의 기침은 했지만은 굉장히 깨끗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활기가 넘쳤고요. 어, 사료도 잘 먹고, 또 봤더니, 어, 사료가 너무 좋은 거예요. 예. 사료의 맛을 봐-, 봐도 향을 맡아봐도 굉장히 선도가 높다는 걸 알 수 있었고요. 어, 그래서 제가 이 작은 돼지들이 이쪽으로 넘어와서 이렇게, 에, 추운 온도 조건에서도 또 굉장히 새바람도 많고 먼지도 많은 이런 환경에서 어떻게 이렇게 잘 죽지 않고 빨리 클 수가 있나 그런 생각들을 해봤습니다. 어, 이 돼지들의 연령이 한 이십 일 정도 되고요. 어, 이유 체중은 육 킬로그램가 조금 안 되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리고 출하 체중은 백이십 킬로그램가 조금 상회하는 수준. 그리고 이 돼지들의 출하 연령이, 어, 백육십 일이 안 됐습니다. 백오십 일령 중반 정도 되는 출하 연령을 보여주었고요. 그 다음에 사료 요구율은 이 점 오육 정도 나오는데, 아, 백십 킬로그램 정도 한다고 봤을 때는 이 점 한 이 정도 나오겠더라고요. 어, 사료 요구율이. 어, 지금 이 돼지들은, 어, 이유한 이후부터의 사료 효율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처럼 생후부터 사료 요구율을 계산한다 그러면은, 어, 백십 킬로그램 보정했을 때 이 점 이대에 해당되는 그런 돼지들입니다. 어, 어마어마하죠. 근데 이 돼지들은요, 어, 공통점은 피알에스가 음성이라는 것과 그리고 사료가 굉장히 선도가 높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스펙이 낮은 사료임에도 불구하고 사료가 선도가 높다 보니까, 어, 잘 먹습니다. 예, 그래서 사료 섭취량이 굉장히 좋고, 어, 그러다 보니까, 어, 돼지가 굉장히 저체중에 이유돼서 열악한 온도 관리와 제한된 음수시설, 그러니까 백 마리 정도가 들어가 있는데 급수장치는 딱 네 개 정도밖에 안 돼요. 어, 그리고, 어, 어렸을 때는 사육 공간이 너무 넓고, 어, 또 비육돈 다 컸을 때는 좁고 한 이런 약간 불합리한 사육 공간 구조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어, 잘 크는 것을 볼 수 있었고요. 이것이 바로 피알에스가 음성이라는 것과 또 이 사료, 사료의 원료 조건이 좋다라는 것이 가져오는 결과입니다. 예, 사실, 어, 돼지는 이렇게 커야 되는 거라는 것을 우리가, 어, 알아둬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봐지고요. 어, 그러면은 현재 국내 최상위 피에스아이를 달성하고 있는 농장이 몇 두 정도 할까요? 이 농장인데요. 올, 올 상반기의 성적인데 이 농장이 모돈 오백 두 조금 남짓되고요. 평균 총사는 십칠 점 육 두, 예, 그리고 실사는 십오 점 팔 두, 복당의 두수가, 어, 십오 점 이 두입니다.
에, 그래서 이 농장은 뭐 대리모를 안 쓸 수가 없겠죠. 그리고 모돈 회전율은 이 점 오 회전이어서 피에스아이가 무려 삼십팔 점 삼 도를 기록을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피에스아이 사십 도에 육박하는 그런 높은 성적을 만들어내는 농장을 에, 조만간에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상위에 해당되는 농가들은, 어, 계속해서 투자하고 계속해서 노하우가 쌓여가면서 이 다산성 모돈의 에, 장점을 에, 계속해서 더 극대화해 나가고 또 단점을 극복해 나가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초다산성 모돈을 사육하려면 어떤 조건들이 갖춰져야 할 것이냐라는 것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저는 높은 방역위생 시스템을 갖춰야 된다. 방역위생을 하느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힘든 것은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부와 내부 그리고 돈사 내부의 돈사 간의 방역위생 시스템을 더, 어, 강하게 우리가 시스템화해야 될 것이고요. 어, 그리고 높은 시설 환경에 대한 노하우가 필요합니다. 아무리, 어, 노후된 시설이라 하더라도 어떤 환기에 대한 기본 원리라든가 설계 방법을 안다고 하면은 충분히 이제 더 좋은 결과를 잘 만들어낼 수가 있고요. 아무리 시설이 좋고 겉으로 봐서는 뭐 잘 지어놓은, 어, 돈사라고 하더라도 환경관리에 대한 어떤 설계에 대한 노하우가 없다 그러면은 또는 운영을 제대로 못 해낸다 그러면은 굉장히 첨단 시스템을 갖다 놓고도, 어, 돼지를 잘 못 키웁니다. 에, 그리고 세 번째로, 어, 사료 품질의 안정성입니다. 사료가 뭐 항상, 어, 좋을 수가 없겠지만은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안정적으로 이렇게 유지해주는 사료 품질을 선택을 하셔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특히 모돈의, 예, 관리에 대한 전문성입니다. 모돈은 자돈이라는 제품을 찍어내는 하나의 기계장치죠. 이 기계장치가 잘 고장나지 않고 관리될 수 있을 때, 예, 높은 생산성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런 네 가지, 예, 측면에서의 좀 더, 어, 구체적인, 예, 그런 농장에서의 노하우들을 하나하나 좀, 어, 고민하고 실천해 나가야 될 것이라고 봐집니다. 자, 먼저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 그 양돈 환경은 바로 이러한 도로 상황에 비춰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게 바로 과거의 한계령의 모습입니다. 강원도 동해안을 넘어갈 때 이 한계령을 넘어갔죠. 요즘은 도로가 워낙 잘 뚫려 있어서 여기를 거쳐가는 농-, 어, 사람들이 거의 없을 텐데요. 어, 여기에 뭐 눈이 오고 미끄럽고, 에, 그리고 과거에 그런 안전 시스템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스틱 자가용을 운전하고 여기를 넘어갈 때는 얼마나 힘들고 사고가 많이 났겠습니까? 에, 그러나 이제 이런, 에, 부분들을 우리가 개선을 해서 현재는 굉장히 편안하게 빠른 속도로 우리가, 에, 동해안을, 에, 갈 수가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양돈 농가들도요, 이런 도로와 차량, 그리고 사람과 시스템, 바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훨씬 어, 지금보다는 더 어, 많이 발전시켜 나가서 돼지를 좀 편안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을 하나 만들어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는 과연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하나하나 살펴보면은, 우리가 하드웨어라고 하는 것은 저는 이렇게 농장에서 방역시설, 그리고 종돈도 하나의 하드웨어라고 봐집니다. 그다음에 축사 건축, 그리고 환기장치, 또 기자재, 그다음에 앞으로 뭐 지금 많은 산업 분야에서 로봇 어, 기술들이 굉장히 많이 발전을 하고 있는데, 농장도 인력으로 감당하기 힘든 것들이 너무나 많죠. 그래서 자동화할 수 있는 어떤 로봇 장치 이런 것들도 앞으로 어, 개발이 될, 돼야 된다고 봐지고요. 그다음에 하드웨어 못지않게 소프트웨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히려 하드웨어보다도 소프트웨어가 훨씬 더 몇 배 더 중요한 요소라고 저는 봐지는데, 첫째로 농장주분들, 또 이세분들, 그다음에 농장의 리더십, 농장장 이런 분들이 어떤 리더십을 갖추고 경영을 해야 된다고 봐지고요. 그다음에 이제 인력에 대한 부분, 그다음에 교육 시스템, 그리고 전산 기록들, 그다음에 아이씨티, 인공지능 기술들을 통한 그런 어떤 소프트웨어 프로그램들을 우리가 잘 활용을 해야 되고, 다양한 데이터들, 이런 것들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농장의 많은 데이터들을 갖다가 플랫폼에서 우리가 한눈에 읽어낼 수 있고, 또 문제를 찾고 어, 빨리 즉시 조치를 하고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들을 갖춰야 된다. 그리고 이제 로봇 장치처럼 이런 앞으로 많은 다양한 자동화 시스템들을 통해서 인력이 이제 커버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는 쪽으로 양돈 산업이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이 강은 여기에서 마치고요. 그 다음 강의는 양돈장의 환경 관리에 대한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 이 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